자, 5번입니다. 등식 다음이 성립할 때 x의 값 관계없이 항상 성립할 때 상수 a와 b에 대하여 ab 값을 구해라 라는 문제입니다. 그래서 이 문제를 이제 푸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죠. 어떤 게 있냐면은 이제 좌변을 전개를 해서 이제 계수를 비교하는 방법이 있고요. 두 번째는 무엇이다? 바로 대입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이 대입을 하는 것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x 대신에 얼마? 이거 0 만드는 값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다가 마이너스 1, 여기다가 마이너스 1 대입을 하면은 자, 어떻게 됩니까? 자, 이 친구가 이제 0이 되니까 0 곱하기 2는 0이죠. 그래서 없어지고 마이너스 2에다가 마이너스 1을 하면은 마이너스 3에다 곱하기 마이너스 b 하면 플러스 3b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플러스 3 우변으로 이항을 하면 마이너스 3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 b는 그래서 얼마다? 마이너스 1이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. 됐죠? 그 다음에 이어서 두 번째, 이 친구 이제 0 만드는 거 썼으니까 이제 어떤 친구? 이번에는 이제 요 친구를 0 만드는 값을, 즉 얼마? 2분의 1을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. x 대신에 2분의 1. 그러면 이 친구가 이제 0이 되는 거죠. 맞죠? 그래서 여기다가 2분의 1을 집어넣으면은, 두 번째 x 대신에 얼마? 2분의 1을 집어넣으면은 얼마? 2분의 1 더하기 1이니까 2분의 3a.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이제 제로가 되니까 없어지고요. 더하기 3은 우변으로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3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3 곱하기 3분의 2니까 얘는 약분되고 마이너스 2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렇게 a의 값과 b의 값을 구해서 우리가 결론을 도달할 수 있죠. 어떤 거? 따라서 ab는 얼마다? 플러스 2다. 이렇게 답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 쉽죠?